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연어 앰플과 히알루론산 크림을 합친 화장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난나의 연어 앰플 크림입니다. 요즘 날씨가 건조해지고 추워지면서 제 피부에도 가뭄 신호가 왔는데요. 푸석푸석해지고 민감해진 피부에 새 활력을 부여해줄 연어 앰플 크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연어 앰플과 히알루론산 크림을 합친 올인원 제품인데요. 비용과 시간을 절약해줄 수도 있고 같이 발라주니까 흡수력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화장대를 깔끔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시너지를 줄 수 있더라고요. 연어핵산 만 피피엠과 연어알 추출물 오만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연어핵산은 피부과에서도 사용되는 성분으로 피부 속에 자가 콜라겐을 생성해줘서 피부 생기와 윤기, 탄력, 영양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거기에 속수분을 위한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속 깊은 층에서 다량의 수분을 저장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는데요. 세안 후 토너로 가볍게 피부결을 정돈해준 후 연어 앰플 크림을 얼굴에 부드럽게 펴발라줍니다. 꾸덕하고 쫀쫀한 제형으로 이렇게 쭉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톡톡 두드리면서 가볍게 흡수시켜줍니다. 꾸준히 발라주니까 피부에서 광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피부결도 좋아지고 민감해졌던 피부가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속당김이 정말 심했었는데 이 앰플 크림을 발라준 후부턴 속건조가 해결됐습니다. 무엇보다 평소에 사용했던 앰플과 크림을 비교해봤을 때 용량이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이라 최소 삼 개월은 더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짐승 용량이라 바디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얼굴뿐만 아니라 건조한 목, 팔에도 영양을 공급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쫀쫀한 제형과 달리 발림성과 흡수성이 좋아서 밀리거나 끈적임이 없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난나 브랜드는 수분감이 넘치는 깐달걀처럼 꿀광 피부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확신이 있는데요. 피부에 맞지 않는 분들을 위해 샘플을 함께 동봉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테스트로 체험해볼 수 있는 세심함도 묻어나더라고요. 샘플 사용 후에 잘 맞지 않거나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에서 자극지수 영으로 무자극을 판정받아 더욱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용량 앰플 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촉촉하게 광나는 피부를 원하시는 분, 맨들맨들 깐달걀 같은 피부를 원하시는 분, 복잡한 스킨케어 대신 올인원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께 난나의 연어 앰플 크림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